목조주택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정원이 너무 예뻐요. 집도 꽤 넓고 마당도 꽤 넓은. 근데 이게 가격이 너무 착해서 제가 왔는데 땅값도 안 되는 금액에 경매가 나온 거라 건물값은 치지도 않은 거예요, 지금.
너무 많이 돌았다.
짠! 안녕하세요. 복마마입니다. 제가 오늘 와 있는 곳은 포천시 화현면에 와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죠? 햇빛도 좋고 이래가지고 벌써 단풍이 지금 산마다 햇빛이 좋은 데는 단풍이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는 지금 그 논 앞에 와 있는데 여기 왜 왔을까요? 바로 짜잔! 저 전원주택이 경매가 나와서 제가 왔는데요. 어우, 와서 보니까 너무 집이 괜찮아요. 왜냐하면 도로에서 집으로 들어오는 바로 출입구 쪽에 집이 있어요. 막 안으로 막 그냥 골목으로 막 들어가고 이게 아니고 초입에 여기 있는데 와서 봤더니 어떤 분이 지나가시면서 얘기를 해주시는데 여기를 별장으로 쓰셨대요. 그러니까 지금은 집이 비어 있는데 별장으로 쓰다가 이제 경매가 나오게 돼서 지금은 집은 보니까 비어 있는 상태로 나와 있습니다. 목조주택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정원이 너무 예뻐요. 보시면 정원에 엄청 아, 공이 들어갔다, 예, 이런 게 좀 눈에 보이실 거예요. 지금 관리가 좀 안 돼서 그렇지 꽤 예쁘게 꾸며 놓으신 거예요. 지금 밤나무에서 밤 떨어지는 거 좀 보세요. <laughs> 밤 엄청 많아요 지금. 예, 소나무도 그냥 아름드리 소나무도 크게 있고, 여기 지금 이제 잡목이나 이런 거를 막 놔둬서 그렇지 마당이 여기가 굉장히 큰 마당이에요 지금. 집도 꽤 넓고 마당도 꽤 넓은 그런 집이에요. 근데 이게 가격이 너무 착해서 제가 왔는데 어, 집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어, 나도 별장으로 쓰고 싶다, 아니면은 전원주택에서 살고 싶다, 이런 분들은 이런 집은 좀 놓치면 아까우실 것 같아요. 여기가 사용 승인일이 천구백구십오 년도니까 지금 삼십 년 차 됐는데요. 중간에 그래도 보수하시면서 살아가지고 집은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고요. 이 동네 자체가 고즈넉한 그런 전원 풍경이 느껴지는 가을 풍경이 멋진 그런 전원주택인데 제가 물건 좀 소개 좀 해드릴게요. 이천이십삼 타경 칠공육팔입니다. 날짜는 지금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육일 날 의정부 법원에서 이제 경매를 진행을 하는데요. 이제 포천시 화현면 지현리에 있는 단독주택이고요. 토지가 이백이십이 점 공삼 평입니다. 토지 같은 경우엔 이백오 평 정도가 지금 집 전체고요. 나머지 십칠 평 정도는 이 도로 지분으로 나와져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에 대해서는 아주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는 그런 물건이고요. 건물의 면적은 한 삼십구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일 층은 이십팔 평, 이 층은 한 열 평 정도 되는 그런 물건이에요. 그래서 이제 주인이 별장으로 쓰던 거라서 세입자는 없이 다른 문제는 전혀 없이 낙찰을 받으시면 깔끔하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감정가는 이억 삼천삼백에 나왔었고요. 지금은 한번 유찰이 돼서 일억 육천삼백입니다.
일억 육천삼백억 말도 안 돼. 토지가 이백 평이 넘는데 이건 사실 좀 말이 안 되는 금액이에요. 근처에 실거래가를 보면은 토지가 구십일 평, 그러니까 백 평이 안 되는 거가 작년에 일억 천만 원에 거래가 됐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경매 물건은 거기에 비해서는 땅이 두 배는 크지요. 예, 그러니까 어, 이억 이상 정도 하는 거는 분명히, 예, 맞는 얘기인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나가면 큰 길가에 이제 버스 정류장이랑 슈퍼라든지 이런 것들은 바로 있어요. 버스 터미널, 병원, 포천시청, 마트 이런 것들이 버스 타시면 한 이십 분이면 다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근거리에 지금 위치하고 있고요. 요, 이 근처에 이제 학교는 지현초등학교가 도보로는 한 십칠 분이고 차량으로는 이 분 거리에 있어요. 그다음에 포천중학교, 포천고등학교는 차량으로 약 한 이십 분이면 조금 멀죠. 그리고 오는 길에도 크게 축사가 있어서 냄새가 나거나 이런 유해 시설이나 이런 것들도 전혀 없고 완전 정말 전원일기에 나오는 그냥 너무 그냥 한적한, 예, 그런 전원주택인데 또 나 혼자 사는 것도 아니고 주변의 마을이 아주 오밀조밀하게 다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살기 좋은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그리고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요. 지금 햇빛이 그냥 온전하게 집으로 다 들어가는 완전 정남향에다가 앞에도 이렇게 논뷰여가지고 그리고 또 산이고 이래서 앞이 시야가 확 터져 있어가지고 어, 너무 괜찮은 물건이에요. 아, 요런 거 놓치시면 조금 아까우실 것 같아요. 일단은 마당이 넓어가지고 한쪽에다가 텃밭을 좀 꾸며도 충분할 수 있는 땅이거든요. 이분은 이제 별장으로 쓰셨기 때문에 그런 걸 안 하셨는데 그냥 한쪽에다가 조금만 텃밭을 가꿔도 충분히 가꾸실 수 있는 그 정도 규모의 땅이에요.
문이 좀 오래돼 보이지 않아요?
문이 좀 이제 나무 문으로 해가지고 약하게 좀 하셨는데, 근데 일단 담장이 좀 낮아서 문을 높인다 한다고 해서 크게 <laughs> 도둑놈이나 안 들어갈래 이건 아닌 것 같아서, 예, 그냥 전체적으로 이게 울타리를 나무로 치고 그 문도 그냥 낮게 다신 것 같아. 지금 보면은 여기가 땅값이 감정가에 한 일억 팔천삼백이 잡혔어요. 그러니까 지금 땅값도 안 되는 금액에 경매가 나온 거라 건물값은 치지도 않은 거예요. 지금 땅값만도 일억 팔천이 넘으니까 이거는 조금 잡으면 아주 괜찮은. 아, 너무 공기가 좋네요, 여기. 밤, 밤도 엄청 많던데. 밤. <laughs> 자, 밤을 내가, 우와, 알밤 크다.
와, 진짜 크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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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밤. <laughs> 오, 알밤. 오, 와, 밤이 그냥 주렁주렁 달렸어요. 와, 알밤을 하나 주셨네요. 뒤쪽으로도 한번 가봅시다. 어머, 알밤이다, 알밤. 정말 가을이다, 알밤 보니까. 여기 뒤에도 마당이 있네. 땅이 넓어서 어쩐지 내가 아, 앞에가 좀 좁다 했더니 뒤에다가 이렇게 마당을 또 해놓으셨네. 아이고, 안 보여.
어, 뒷마당에다가 야채 심어도 되겠네. 뒷마당을 넓게 해놨네. 뭐 하려고. 아, 세상에. 복피디 완전 가을이다. 호박 좀 봐. 어, 가을 냄새 너무 나지 않아? 늙은 호박?
아, 진짜 크다.
어, 세상에. 호박잎. 호박잎 쌈. 이거 봐봐. 아, 애호박. 애호박. 애호박입니다. 애호박. 와. 야, 진짜 가을이다, 가을. 우리 어렸을 때는 이거 있잖아. 꽃 있잖아. 요렇게. 네. 요것도 된장찌개 끓여 먹었었어. 같이 이 줄기랑 다 넣어가지고 이거, 이거 가지고 된장찌개 막 어렸을 때 할머니가 끓여주시고 막 그랬어. 엄청 맛있어. 지금은 먹어볼 수 없는 맛이다. 아우, 득템했네, 밤. <laughs> 알밤. 알밤. <laughs> 가을 냄새가 물씬 풍기는 그런 전원주택입니다, 오늘. 아주 너무너무 괜찮은 물건이어가지고 누구보다도 좀 탐나는 집이에요, 이 집은 내가 봐도. 근데 이런 금액은 조금 너무, 어, 너무 과하게 싸서 좀 아까울 정도로 이걸 경매로 지금 넘기시는 분도 되게 아깝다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이런 지역들이 매매가 또 잘 되면 좋은데 경매가 나오면 또 매매가 잘 안 돼 버리거든요. 무서워서 또 사람들이 어, 빚이 많지 않아도 어, 괜히 막 잘못될까 봐 매매가 또 안 되는 그런 경우가 많아서 이 집은 정말 경매로 하긴 너무 아까운, 예, 그런 물건입니다. 예, 여러분들도 한번 오셔가지고 임장해 보시고요. 자연이 깨끗한 곳에서 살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데 오셔서 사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어, 복마마 여기까지 하고요. 복마마의 마스터 클래스 경매 배우면서 지금이 기회다. 복마마와 함께 하실 분들은 많이 연락 주세요. 좋아요, 구독 꼭 좀 눌러주세요. 안 눌러오면 저 들어간다. 안녕. 나이 나이야 멋졌단 말이야. 인생은 단 한 번뿐이야. 남 눈치 보지 말고 즐겨봐. 우리.